여성의 hold and draw, hold and draw를 한번 걷는 스텝으로, 걷는 스텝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남성이 hold 던지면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walking 스텝으로 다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에 이분의 일. 그 다음 하나, 둘 걷고 하나, 둘 다시 이 방향으로 보는 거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hold and draw. 여성의 hold and draw, hold and draw를 한번 걷는 스텝으로, 걷는 스텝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남성이 hold 던지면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walking 스텝으로 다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에 이분의 일. 그 다음 하나, 둘 걷고 하나, 둘 다시 이 방향으로 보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hold and draw.